미친 가격 사만 원 이하 게이밍 책상 top three. 이 오브민 카본 패턴 게이밍 컴퓨터 책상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요즘 집에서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 정말 편한 책상이 필요하잖아요. 이 책상이 진짜 대박인 게 가로 팔십 센티미터로 딱 적당한 사이즈의 블랙 계열 디자인이 너무 멋져요. 입식 타입이라 청소년부터 성인까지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. 게임할 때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서 집중력이 확 올라가더라고요. 공간 활용도 좋고 무엇보다도 이 카본 패턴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니까 게임 환경이 확 달라졌어요. 진짜 이 책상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가구느낌 미포 게이밍 책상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게이밍 환경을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이 책상이 진짜 대박이에요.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방에도 잘 어울리고 천 밀리미터의 넉넉한 크기로 성인부터 청소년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설치도 고객이 직접 할 수 있어서 간편한데 입식 타입이라서 게이밍 시 더욱 편안하답니다. 제가 이 책상에서 게임을 해봤는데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서 집중력도 더 높아졌어요. 진짜 이 책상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십육 피스 게이밍 컴퓨터 책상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게이밍 환경을 중요시하는데 아니 이렇게 멋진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책상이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이 책상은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게다가 팔백 밀리미터의 가로 길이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니 게임할 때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설치는 고객 직접 설치 방식이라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고 튼튼한 강철 도금과 엠디에프 소재로 내구성까지 확실해요. 진짜 이 책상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